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앞으로 인생이 어떻게 될까? 예수 믿는다는 건 도대체 어떤 인생인가 하는 생각이 들 때 오늘 말씀이 인생이란 무엇인가를 드러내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약의 인물들 중에서 가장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던 인물이 누군가 하면 바울입니다. 한쪽 끝에서 저 반대 끝으로 완전히 뒤바뀐 인생을 살았습니다. 예수님을 핍박했던 핍박자에서 예수님을 위해 목숨을 걸었던 인생을 살았으니까요. 보통 사람으로서는 보기 드문 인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회심하는 순간부터 시작해서 죽는 순간까지 어느 하나 일반적이라고 할 수 있는 장면이 별로 없습니다. 느닷없이 길을 가다가 고꾸라지고 예수님을 믿기 시작해서 지중해 곳곳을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 가운데 가난과 질병과 매맞아 죽을 지경을 수도 없이 당하고 감옥에 갇히고 온갖 고초를 겪었습니다. 그래도 죽지 않고 실패하지 않았고 멈추지 않았고 끝까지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이런 이해할 수 없는 일들, 포기해야 하는데 포기되지 않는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살아가는 삶에 그 선교하고 복음을 전하면서 만나는 그 수많은 장애물들 속에서 고꾸라져야 하는데도 그렇지 않았던 그 자기 인생을 바울이 곰곰이 돌아보니까 바울 자신의 힘으로는 할 수 없었던 일이었다라는 겁니다. 기도할 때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감옥의 문이 열린다거나 독사에게 물려 다 죽는다고 했는데 죽지 않았다거나 삶의 모든 면면이 그러했습니다. 그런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오늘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다른 말로 하면 나도 내가 왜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는지 나도 모르겠다. 내 자신으로서는 도저히 설명이 되지 않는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밖에는 설명할 수 없다.
한 문장 속에다가 은혜라는 단어를 세 번씩이나 넣었습니다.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나도 수고했지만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자신의 비전이라든가 죽을 각오로 싸웠다든가 치밀하게 준비하고 기도했다든가 할 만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런 이야기들은 다 집어두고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지만 그러나 오직 내가 한 것이 아니다. 이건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말로 끝을 맺습니다. 바울의 인생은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시고 하나님이 만들어내신 결과입니다. 바울뿐일까요? 아브라함, 야곱, 요셉, 다윗, 성경의 모든 인물들의 삶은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시고 하나님이 만들어내신 일들입니다. 바울에게서는 그것을 은혜라는 말로밖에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부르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소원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의지를 주셔서 살아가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보기에는 부족해도 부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고난이 있고 역경이 너무 커서 도저히 살아갈 수 없을 것 같아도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시며 그 일을 이루어내십니다. 감옥에 갇히고 매맞고 가난과 질병이 여러분을 막아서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도 바울과 같은 고백을 얻어내시겠죠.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이고 앞으로도 함께 하셔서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작정하시고 부르시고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오니 앞으로도 그렇게 하나님 함께 하셔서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소원을 주시고 살아가게 하시니 열매 맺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 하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인생임을 늘 잊지 않고 주님 안에 꿋꿋한 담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